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너무나. 아, 고민된다 여러분들. 아, 들어갈까 말까 너무너무 고민된다. 급강화가 탐나긴 하다 이거. 노굴님은 왜 올인 finishing 안 좋아하나요? 올인 finishing 자세 안 좋을 때 슛 때릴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 굳이. 근데 급강화는 언제든 내가 맘먹으면 쏠 수 있잖아. 올인피가 체감이 안 되는 건 아니죠. 체감은 잘 되죠. 자세 안 좋을 때 때리는 게 아무래도 다른 애들보단 정확하게 나가는데 자세 안 좋을 때 때릴 일이 없어. 나 4700코인 있네. 아, 음바페. 남자면 들어가? 그럼 나 들어가면 안 되는데? 10분 만에 한번 나와라 제발. 한번 갈까? 갈까? 왜? 우와! 미쳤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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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 것 같은데 음바페? 폭죽 터졌어! 아이씨. 싸네 나왔어? 아, 싸네가 나오네. 아, 큰일났다. 큰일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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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났다. 위기가 찾아왔다. 푹찍먹이다, 푹찍먹. 왜? 아, 큰일 났어. 나 이제 큰일 났어, 여러분들. 나 큰일 났어. 못 걸리구나. 못 걸리구나. 나 큰일 났어. 나 망한 것 같은데? 나 이제 1000코인 남았거든, 여러분들. 아, 나 지금 일단 1000코인 남았거든요? 이거 하면 또 충전해야 돼. 왜? 아, 괜히 들어갔나봐. 아, 200코인 남았다, 200코인.
가만히 있어봐. 충전 좀 하고 올게요. 잠깐만. 우리 모두 뽑기 중독자들. 우리 모두 뽑기 중독자들. 아, 음바페 괜히 들어갔나? 아, 자, 갑니다. 음바페 만나. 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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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조금 뭔가 밋밋한데 폭죽이. 와, 음바페다. 맞지? 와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아, 불행 중 다행이다. 이 정도면 다행. 아, 잘했다. 아, 잘했다, 잘했다. 파란색이라서 발을 난 줄 알았어. 다행이다. 이 정도면 나름 선방한 것 같아요. Flex 했어요, flex. 62뽑, 62뽑. 아, 아깝긴 하지만 나쁘지 않았어. 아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아, 오랜만에 큰 돈 썼다, 노굴희. 자, 그럼 오늘 나온 애들 두 마리 데려가야지.